반갑습니다, 여러분. 이 강의는 이스나드 검증법 제2편 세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는 제2편 두 번째 시간을 통해 성경이 아람어에서 그리스어로 번역되는 과정에서 의미 손실이 발생할 가능성이 크다고 설명드렸습니다. 그리고 바라클리토스라고 예언된 존재는 하나님의 사도 무함마드가 될 수 있다는 것도 설명드렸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세 번째 연결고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껏 살펴본 연결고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예수, 요한, 요한복음 최초 원본, 요한복음 필사본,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여기서 세 번째 연결고리, 즉 요한복음 최초 원본과 필사본 사이의 연결고리에 관해 살펴봅시다. 우선 모든 기독교 학자들이 인정하고 기독교 일반 신도들도 잘 알고 있는 사실은 신약 4대 복음의 최초 원본은 현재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읽고 있는 성경이라는 것은 원본을 필사하고 또 필사한 후에 번역을 거쳐 나온 결과물인데 아쉽게도 그 필사본과 최초 원본을 대조하고 비교함으로써 그 정확성을 확인해보는 작업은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최초 원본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정부기관 등에서 문서의 복사본이 제시되면 어떻게 하죠? 그 사본이 원본과 일치하는지 대조 검증 작업을 하겠죠. 이게 정말 원본과 내용이 일치하는지를 검증하면서 사본의 정확성 여부를 판단하는데 성경은 이 원본 대조 작업이 불가능합니다. 최초 원본이 없으니까요. 이렇게 원본과 필사본과의 대조가 불가능하기에 세 번째 연결고리도 두 번째 연결고리처럼 그 정확성에 의문이 제기될 수밖에 없습니다. 최초 원본과 필사본이 다를 수 있는 가능성은 다분함에도 원본과 필사본이 동일하다는 확신이 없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성경 필사 과정에서의 첨가, 삭제, 왜곡 등의 현상은 역사가 뒷받침하는 사실입니다. 에이, 그럴 리가. 못 믿겠다고요? 성경 필사 과정에서 첨가, 삭제 등은 전혀 없었다고요? 그럼 제가 예를 들어볼게요.
요한복음 제8장 1절부터 11절을 보면 한 여인이 간통죄로 예수 그에게 평화가 깃들기를 앞에 불려갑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시길 그대들 중에 죄 없는 자라면 이 여자를 돌로 치라고 하시면서 이 여자를 용서한다는 내용입니다. 이 에피소드는 워낙 사람들 사이에 잘 알려진 내용이라 성경을 읽지 않은 사람조차도 한 번씩은 들어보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내용은 초기 신약 성경에는 없는 내용입니다. 후대에 첨가된 에피소드인 것이지요. 왜냐고요? 초기 사본을 살펴봅시다. 가장 오래되었다는 1세기 말의 파피루스 66, 2세기 말의 파피루스 75, 4세기에 필사되었다는 바티칸 사본, 그리고 시나이 사본을 들여다보면 이 어떤 사본들에도 예수와 간통한 여성의 에피소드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럴 리가 없다고요? 못 믿겠다고요? 그럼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 파피루스 66을 봅시다. 지금 보시는 이미지가 바로 파피루스 66입니다. 요한복음 7장과 8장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부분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네모친 부분을 확대한 모습입니다. 여기 빨간색 동그라미를 보세요. 8장 1절부터 11절이 있어야 할 자리이지만 그 구절은 이 사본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마침표만 있네요. 마침표 이전에는 요한복음 7장 52절이 있고 마침표 후에는 8장 12절이 시작됩니다. 이처럼 파피루스 66에는 간통 여성의 에피소드가 담긴 8장 1절부터 11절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다른 초기 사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즉, 우리는 초기 성경 사본에는 없는 내용을 읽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필사본 사이에서 기존에 없었던 새로운 내용이 추가되는 현상을 확인했습니다. 사정이 이러한데 최초 원본과 필사본 사이에서도 동일한 현상이 발생하지 않으리라 누가 장담할 수 있을까요?
이처럼 확신이 아닌 추측에 의존하는 연결고리는 그 정확성을 인정받지 못합니다. 지금껏 여러 방면을 통해 성경의 이스나드 검증법을 적용해 보았습니다. 결론은 이스나드 검증법에 의하면 성경은 그 정확성 측면에서 많은 훼손이 가해진 성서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은 요한이 저자인가? 요한이 들은 아람어가 정확한 내용으로 그리스어로 기재되었나? 그리스어로 전달될 때 의미의 왜곡은 없었나? 최초 원본은 존재하는가? 원본과 사본 사이에 내용 불일치는 없는가? 성경의 이스나드 검증법을 적용함으로써 앞서 드린 질문에 대해 대충의 답변을 드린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꾸란은 어떨까요? 이러한 철저한 이스나드 검증법에 꾸란은 과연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성경과 꾸란 제3편을 통해 동일한 방법으로 꾸란과 하디스를 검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3편 강의는 여기를 클릭해 주세요. 긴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